안녕하십니까, 제빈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어김없이 뽀뽀를 하러 찾아왔는데요. 이건 타워레코드 양면 얼빡 원형이어서 못하고요. 제가 뭐를 교환을 했냐면 프롬 아니고 폴프님께 교환을 하신 이 가리를 한번 교환해 보려고요. 제가 여기에 왠지 이 색깔이 잘 어울릴 것 같아서 한번 해봤는데 뭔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 그냥 한번 뜯은 거니까 뭐. 저는요 요즘 덤을 많이 넣어드리는 거에 좀 빠졌어요. 그래서 요즘 덤 좀 많이 넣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그리고 요거랑 이런 거를 비공깃이 떨어진 거예요, 다. 그래가지고 도무송도 없는데 근데 어떻게 덤을 넣을까 했다가 제가 아끼는 공굿 그런 거를 덤으로 하나씩 넣어드리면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문득 들어서 앞으로 그렇게 한번 덤을 넣어볼게요. 공구덤이 한창 유행인 것 같아가지고 공구 아니고 비공구도 몇 개 있어요. 바코드 원형은 안 되고 흡, 흠, 흡, 흡. 이게 제가 공구시라고 들었는데요. 공구시라고 들었으니까 공구시겠죠? 화장은 조금 있는데 이게 타워레코드인가 봐요, 제가 알기론. 하하. 얘는 하늘색이 가장 잘 어울리는 색깔입니다. 얘는 이상하게 잘 어울리네. 검은 색깔이 잘 어울리네. 살짝 이상하죠. 여러분, 동생이 리필 속지를 샀는데 그게 제 동생 슬리브인 줄 알고 샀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저 동생은 30 바인더가 없는데 저는 30 바인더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즘 30 멜로 바인더가 진짜 예쁘더라고요. 하하. 근데 이미 30 바인더가 있긴 한데 이게 제가 원래 이렇게 비니 속지밖에 없거든요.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비니 속지밖에 없거든요. 좀 약한 비니 속지 이런 거 좀 오래 쓴 거 있는데 근데 이번에 새로 리필해서 산 거는 이렇게 하드 슬리브 속지여서 고무예요. 그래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안 주시면 어쩔 수 없고 따로 달라고는 안 할 거야. 네, 여러분, 근데 이거 진짜 탑로더에도 너무 하자가 있어. 탑로더에도 하자가 많아가지고 이게 좀 돈을 많이 안 넣어드린 걸 수도 있는데, 근데 저는 은근 돈을 많이 넣어드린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가지고 공구돈 하나에다가 무엇을 넣어드릴까 무엇을 넣어드릴까 고민을 하다가 요것도 그냥 하나 넣어드리고, 그리고 엄청 예쁜 포장지 같은 거에다가 받으면 기분이 좋잖아요. 근데요, 모르겠다.